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룻기 사 장 칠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사백육 쪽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 사람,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예루살렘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이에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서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아멘. 이제 완연한 가을의 날씨입니다. 천고마비의 계절 아니고 천고나비, 하늘은 사, 하늘은 높고 저는 살찌고 이런 계절이 가을입니다. 어떤 사람은 남자의 계절이라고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외로움의 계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은 겨울을 준비하며 크리스마스 전에 애인을 찾기 위해서, 자기의 짝을 찾기 위해서 준비하는 사랑의 계절이기도 합니다.
이 사랑의 계절에 혹 저에게 누군가가 성경 이야기 중에 사랑에 대해서 가장 잘 나타나 있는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저는 망설이지 않고 룻의 이야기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룻의 이야기는 진짜 사랑이 어떤 것인지, 특별히 룻의, 룻기에 나오는 룻과 나오미 그리고 보아스를 통해서 어떤 것이 사랑인지 잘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룻기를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는 일단 짧습니다. 사 장까지 밖에 되지 않지요. 그리고 룻기에는 등장하는 인물들이 성격이 아주 명확합니다. 왜 이 사람이 여기 등장했고 어떤 역할인지 아주 명확하게 나오고 어렵지도 않은, 그리고 이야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흥미진진하게 전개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구약의 많은 이야기들, 다윗의 이야기, 모세의 이야기, 요셉의 이야기가 있지만 가장 즐겁게 읽고 그리고 아주 좋아하는 이야기가 룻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룻기 전반적으로 살펴보면서 사랑은 무엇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회복하시는지 나누고자 합니다. 룻기는 성경 전체에서도 꽤 특이한 책입니다. 일단 가분, 가부장적인 사회였던 고대 사회에서 여인의 이름으로 된 성경책이기 때문이죠. 구약에서 여인의 이름으로 된 성경책은 두 권밖에 없습니다. 에스더와 룻기이지요. 에스더를 빼고 룻기, 룻이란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도 아닙니다. 이방 여인입니다. 그 이방 여인의 이름으로 된 성경, 정경, 히브리인들 그렇게 선민의식이 높은 사람들이 정경으로 인정하는 성경책의 제목이 룻기입니다. 룻을 생각만 해도 이 사람은 여자이고 또 이방 여인, 이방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지만 어, 룻기를 보는 시선은 정경이고 성경이고, 어, 그래서 성경 전체에서도 아주 특이한 책이기도 합니다. 룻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룻기의 시작은 암울합니다. 사사시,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라고 하는 사사시대의 특징은 우리가 잘 알듯이 왕이 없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복적으로 죄를 짓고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는 동족끼리 죽이기까지 하는 정말 참담한 시대가 사사시대입니다.
거기다 흉년까지 들었습니다. 그때 한 사람 엘리멜렉이 아내 나오미와 아들 말론과 기온을 데리고 요 모압으로 이주합니다. 흉년을 피해서, 기근을 피해서 살기 위해 모압으로 간 것이죠. 그런데 살기 위해 간 모압에서 엘리멜렉이 죽습니다. 아들들은 장성하지만 모압 여인들과 결혼하였고 두 아들마저 모압에 온 지 십 년이 되지 않아서 둘 다 죽게 됩니다. 룻기는 시대적으로, 시대적인 배경이 암울할 뿐만 아니라 한 가정, 한 개인의 삶도 암울하고 어둡고 고난과 죽음과 삶에서 우리에게 가장 많은 큰 문제로 다가오는 죽음의 문제로 시작하고 그 이야기를 엽니다. 그렇게 남은 세 명의 과부, 나오미, 오르바, 룻. 대부분의 사회생활과 경제적인 부분을 책임지던 남자가 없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가야 하는 이 세 명의 여인들의 삶은 정말 답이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나오미는 고향도 아닌 이방 땅에서 남편과 두 아들을 모두 잃은 누가 보아도 불쌍하고 불행한 여인으로 등장하는 것이죠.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이스라엘 상황이 여기보다 좋겠구나 생각한 나오미는 두 며느리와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길을 떠납니다. 칠 절입니다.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가려고 길을 가다가 길을 가다가 나오미의 생각이 조금 바뀝니다. 그래서 팔 절입니다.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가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나오미는 처음에는 두 며느리와 함께 길을 갔습니다. 그런데 길을 가다 보니 가만히 생각해 보니 두 며느리가 너무 안 된 것이죠. 당시 일부 다처제인 사회에서 젊은 여성, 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이십 대 초반으로 봅니다. 그런 젊은 여성, 여, 여성이 평생 남편도 없이 시어머니와 함께 산다라는 것은 본인이 생각해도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이었나 봅니다. 나오미는 시어머니와 함께 가지 말고 오르바와 룻에게 모압 여인이니 모압에서 살면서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고 남편을 찾아서 일부 다처제인 상황에서 정실이 아니더라도 첩으로라도 들어가서 더 안정적으로 생활하라고 권면하고 이야기합니다.
며느리를 나오미가 측은히 여긴 것입니다. 나오미의 말을 잘 들어보십시오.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기를 원하며. 여기에서 선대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지요? 기독교 단체나, 단체 이름이나 특히 찬양팀의 이름 중에 헤세드라는 찬양팀이 많습니다. 헤세드 찬양단 이렇게 얘기하지요. 헤세드는 구약에서만 이백사십육 번이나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또는 사람이 사람에게 헤세드를 한다라고 표현합니다. 다른 곳에서는 인자, 은혜, 은총, 인애, 선대, 후대, 자비, 긍휼 등으로 번역될 정도로 그 뜻이 아주 포괄적인 단어가 헤세드입니다. 헤세드를 정의하면 이렇습니다. 약한 자가 공, 곤궁에 처했을 때 강한 자가 그럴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보이는 충성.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됨에도 불구하고 더 자기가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한 자를 위해서 베푸는 은혜가 헤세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나오미는 지금 헤세드를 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부분을 너무 쉽게 읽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해야지. 아니지요. 어느 시어머니가 이렇게 하는 것이 쉽습니까? 그것이, 그것도 본인이 본인의 삶을 책임지지 못하는 상황에서 어떻게든 며느리를 어떻게든 이 일이라도 시켜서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나오미는 며느리, 며느리들에게 헤세드를 생각하고 헤세드를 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쉽지 않다는 것은 사실 저보다 우리 성도님들이 더 잘 알지요. 저는 남자이니까요. 고부간의 갈등 이런 거 잘 모릅니다, 저는. 그런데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헤세드를 행한다라는 건 사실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나오미는, 나오미가 이 이야기를 한 번 한 것이 아닙니다. 돌아가라 라고 세 번이나 이야기합니다. 나오미가 진심으로 두 번 이야기했을 때 오르바는 돌아갑니다. 어머니의 집으로. 어떤 분들은 또 이 부분을 보면서 오르바를 욕합니다. 거봐라, 돌아가고 싶었구나 이러면서 오르바를 욕하는데 그렇지 않죠. 사실은 오르바가 어쩜 더 정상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두 번을 이야기해도 룻은 돌아가지 않습니다. 어머니를 쫓아갑니다. 그러니까 나오미가 또 이야기합니다. 너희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고. 또 이야기하니까 이번에는 룻도 참지 않고 자기의 결심을 이야기합니다. 정말 대책 없는 고부간 아닙니까? 누가 누구를 위할 상황이 아니라 각기 자기 살 길을 찾아도 될까 말까 한 상황에서 나오미도 룻도 서로를 더 생각하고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헤세드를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 대에 저에게 사랑이 무엇입니까? 라고 누군가 묻는다면 저는 늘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사랑은 기다림입니다. 당연히 이십 대는 누군가를 기다리던 시기, 시간이었기 때문에 저는 기다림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대답이 제 스스로 생각하기에 너무 멋졌습니다. 아, 너무 완벽한 대답처럼 사실 저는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삼십 대가 지나고 사십 대에 접어들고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고 아이를 낳고 조금 살다 보니 부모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조금 알겠더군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사랑이 무엇인지도 부족하지만 조금씩 깨닫기 시작하였습니다. 아직 연수가 부족하여 다 알지 못하나 지금 저에게 사랑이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저는 사랑은 희생입니다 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생명 주신 그 사랑같이 그럴 필요가 없는데 그럴 의무도 없음에도 나에게 주신 헤세드를 행하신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내게 주신 사람을 사랑하며 헤세드를 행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온통 너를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너 자신을 사랑해 라고 이야기하지요. 사랑한다 말하면서도 나에게 이익이 되는지 계산하고 재보고 그리고 사랑한다 이야기합니다. 사실 세상의 많은 문제들의 핵심을 파고들고 파고들고 계속 파고들다 보면 그 핵심은 사랑 없음입니다. 돈 문제도 아니고 명예의 문제도 아니고 사람의 문제도 아니라 다 사랑받고 싶고 사랑이 없어서 사람들은 그렇게 어렵고 힘들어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정말 얕게 서로를 사랑하며 계산하며 서로를 사랑하며 그것이 행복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되면 내가 원하는 만큼 사랑을 하고 내가 주고 누군가를 사랑하면 나는 행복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정말 그렇게 하면 행복합니까? 세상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내가 정말 원하는 사람과 결혼하고 세상이 이야기하는 성공의 자리에 가면 정말 행복합니까? 잠시 행복합니다. 잠시 즐겁고 행복감이 우리에게 밀려오지요. 그런데 그 잠시 행복하다가 또 똑같은 삶이 우리의 삶에 반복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토록 고르고 골라서 고민하고 기도하며 기다리고 기다려서 만난 사람과 결혼해도 우리는 그 사람을 온전히 사랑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나를 희생하려고 하지 않고 네가 변해라, 네가 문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라는 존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헤세드를 행하셔야 합니다. 서로를 더 뜨겁게 사랑하여야 합니다. 사랑하, 사랑이 식어지는, 얕게 사랑하는 이 시대에 헤세드를 행함으로 하나님의 온전하신 같이 서로를 더 사랑해야 됩니다. 나오미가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십 년 만에 돌아온 나오미를 보고 사람들이 놀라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가 나오미냐? 그 물음에 나오미가 이십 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나오미라는 이름의 뜻은 기쁨, 희락입니다. 그런데 마라라는 뜻은 괴로움, 고난이란 뜻이죠. 이제 나의 삶에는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 같은 건 없다. 나에게 남은 것은 고난과 괴로움과 슬픔뿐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나오미의 삶에는 괴로움밖에 남아있지 않고 소망이 없는 삶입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고 변화가 없는 상황인 것 같은 그 상황에서 새로운 일이 시작되지요. 그건 아주 지극히 일상적이고 평범한 일부터 시작됩니다. 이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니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룻은 지극히 일상적인 일을 합니다. 사회적인 약자였던 여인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이삭 줍기 정도였지요.
그런데, 그런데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가게 되고 또 마침 보아스가 거기에 와 있었습니다. 여러분, 믿는 우리에게 우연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인도하심 밖에 없지요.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우연히, 마침이지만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시고 룻을 보게 한 보아스는 룻에게 또 자신이 행할 수 있는 헤세드를 행합니다. 보아스는 다른 뜻을 품지 않고 행할 수 있는, 본인이 할 수 있는 것에 따라서 헤세드를 행했습니다. 그리고 추수 때가 끝나고 시어머니의 대담한 계획을 따라 룻이 순종하며 보아스의 이불로 룻이 들어갑니다. 이때 보아스가 룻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룻이 이야기하는 것을 다 듣고 룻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 장 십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네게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무슨 말입니까? 여기에서 인애라는 단어도 헤세드입니다. 네가 베푼 헤세드가 처음 네가 했던 헤세드, 시어머니를 따라서 고향을 떠나서 여기까지 온 헤세드보다 지금 네가 나를 선택하고 늙은 사람과 결혼하여서 그 가문의 대를 이어가겠다라고 결정한 이 헤세드가 이전의 헤세드보다 더 큰 헤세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보아스는 그 밤에 룻을 잘 보호하였다가 돌려보내고 아침이 되자마자 성문에 가서 앉습니다. 또 그런데 마침 자기보다 기업 물을 자의 순위가 높은 사람이 그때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사람과 담판을 짓습니다. 손해가 되고 이익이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보아스도 또 헤세드를 행합니다. 그런 두 사람은 정말 결혼하게 되고 아이가, 아기가 태어납니다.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사람들이 보아스와 룻의 결혼을 축복하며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고 죽음과 절망밖에 없던 마라 같던 나오미의 삶이 다시 기쁨이 넘치는 나오미의 삶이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룻기 전체에서 한 번도 하나님은 전면에 드러나시지 않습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축복할 때 여호와께서 너를 축복하기 원한다 이렇게만 나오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라고만 나오지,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셨다라고는 한 번도 나오지 않다가 룻기, 룻의 이야기가 마무리될 때 사 장 십삼 절에서 처음으로 여호와께서 아들을 주셨다라고 등장하십니다. 룻의 이야기는 전면에 흐르는, 겉으로 드러나는 이야기는 흉년과 기근과 죽음과 슬픔으로 가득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밑을, 그리고 한 이야기 한 이야기 세세하게 살펴보면 그 사이사이를 헤세드가 모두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연히 마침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손길이 마라와 같던 나오미의 삶이 다시 즐거움과 기쁨에 가득한 나오미의 삶으로 변하게 한 것입니다. 비단 이 이야기가 나오미의 이야기만은 아니지요. 이 이야기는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소망 없고 절망과 슬픔이 가득한 인생에 그 아기를 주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음밖에 없었던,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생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에 헤세드를 행하심으로 그 사랑 그 은혜 받을 자격 없는 나의 삶에, 우리의 삶에 찾아오신 예수님의 헤세드, 그래서 생명 얻게 된 은혜, 세상이 알 수 없는 기쁨과 희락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은혜, 이 기쁨, 이 소망 누리고 계십니까? 코로나라는 흉년과 같은 죽음에 갇혀서 마라와 같은 괴로움과 우울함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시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안 됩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고백한 것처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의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나면 안 됩니다. 인내로서 믿음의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연약한 무릎을 세워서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마라와 같던 우리의 삶에 나오미로 찾아오실 때, 헤세드를 행하실 때 우리의 삶에 회복이 일어나고 회복을 넘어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 이 아이가 누구입니까? 오벳입니다. 오벳 다음이 이새고 이새 다음이 다윗입니다. 시대가 요구했던 한 가정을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시대의 어려움이었던 왕이 없으므로 시대의 요구가 이 한 사람의 삶을 통해서 회복되었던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과 가정이 회복되고 새로워질 뿐만 아니라 이 시대의 어려움과 슬픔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시대를 위로, 위로하고 회복하며 새로워지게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룻기를 살피며 마라와 같은 우리의 삶을 다시 나오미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헤세드를 보았습니다. 여전히 상황은 어렵고 누구를 사랑하기에 지치고 힘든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신 하나님의 헤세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나도 우리 모두도 서로를 더 뜨겁게 사랑하며 서로가 서로에게 헤세드를 행하는 삶 살아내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마라와 같이 절망과 슬픔, 죽음으로 가득한 내 삶에 찾아오셔서 생명 주시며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내가 너를 기뻐한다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사랑 없음과 부족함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헤세드를 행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더 사랑하겠습니다. 더 뜨겁게 사랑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믿음과 사랑을 가득가득 부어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감격과 기쁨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